지금 너도 모르게 가난으로 가는 잘못된 길을 걷고 있을 수도 있지. 그 길이 틀렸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은 대부분 너무 늦은 경우가 많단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넌 아직 기회가 있는 아이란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평생 가난을 막을 수 있는 마지막 경고장이란다. 마음에 닿는 부분이 있다면 잠시 멈춰서 구독 버튼을 눌러두고 이 영상의 내용을 하나씩 실천해 나간다면 넌 분명히 가난이라는 길에서 조용히 빠져나올 수 있을 거란다. 첫 번째, 재테크보다 먼저 해야 할 돈 공부. 요즘 사람들은 돈을 벌겠다고 재테크부터 달려드는 경우가 많단다. 근데 말이지, 돈이 뭔지도 모르면서 돈을 굴리려 한다면 결국 누군가의 말에 휘둘리고 마는 법이야. 돈을 모르면 결국 돈을 아는 사람의 지시대로 할 수밖에 없단다. 부자들은 절대 그렇게 시작하지 않아. 먼저 돈이 어떻게 흐르고 어디로 빠져나가는지부터 공부한단다. 바로 그 차이가 평생 돈에 쫓기며 살아갈 것인지 돈 걱정 없이 살아갈 것인지를 결정짓는단다. 두 번째, 월급을 위해 살고 있는 너. 하나의 수입만 있는 삶은 외줄타기와 다를 게 없단다. 그 줄이 끊어지면 삶도 같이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거란다. 부자들은 절대로 한 줄에만 목을 매지 않고 월급 말고도 돈이 다양한 곳에서 들어올 수 있도록 미리 만들어 둔단다. 여러 갈래의 수입이 그들의 경제적 보험이 되어주는 것이지. 세 번째, 소득에 따라 소비를 늘리고 있는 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지. 돈을 더 벌면 괜찮아질 거야. 그런데 이상한 일은 소득이 늘었는데도 통장 잔고가 늘어나지 않지. 이유는 단 하나, 소비가 더 먼저 늘었기 때문이란다. 부자들은 돈이 늘어도 현재의 소비를 늘리기보다는 미래의 자유를 위해 투자를 하지. 그 작은 차이가 몇 년 뒤엔 엄청난 격차가 되는 거란다. 네 번째, 주변의 사람의 조언을 듣고 있는 너. 요즘은 적금 넣어두고 이자 받는 게 최고야. 요즘 같은 세상에 투자하면 쪽박 차는 거야. 그런데 이 조언을 누가 했니? 조언을 한 사람이 미래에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인지 생각해 봐야 한단다.
미래를 바꾸고 싶다면 그 미래를 먼저 살아본 사람에게 배워야 해. 다섯 번째, 다시 포기하려는 너. 시작하고 한계에 부딪히는 순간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나랑 안 맞는 길인 걸까? 라고 말하며 포기하려는 너. 그런데 정말 빛나는 사람들은 바로 그 포기할까 말까 했던, 고민하던 그 순간에 단지 한 걸음을 더 갔을 뿐이란다. 포기라는 단어는 언제나 빛나기 직전에 찾아오는 유혹이란다. 포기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바로 그 순간이 너의 인생을 바꿔놓을 중요한 갈림길일 수 있단다. 여섯 번째, 타인의 탓으로 돌리고 있는 너. 세상 탓을 하고 남의 탓을 하는 그 순간부터 너의 삶은 너의 것이 아니라는 것만 기억해. 환경을 바꿀 수 없다면 태도라도 바꿔야 한단다. 남 탓을 멈추는 그 순간부터 삶은 너의 뜻대로 움직이기 시작한단다. 일곱 번째, 투자를 운으로 생각하고 있는 너. 공부 없이 하는 투자는 그냥 운에 맡기는 도박이란다. 하지만 제대로 배우고 나면 투자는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너의 미래를 설계하는 수단이 될 거란다. 대부분 사람들은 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안전하다고 믿지만 사실 그 돈은 조용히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놓치고 있는 거란다. 매년 물가 상승으로 인해 내가 맡긴 돈의 가치가 줄기 때문이지. 예금이란 건 사실 그저 돈을 잠깐 맡겨두는 보관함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란다. 부자들은 돈을 가만히 묶어두지 않아. 돈이 일하게 만들고 그 수익이 또 다른 기회를 가져다 주는 거란다. 영상 속 일곱 개의 질문 중 단 하나라도 지금의 너에게 해당된다면 이제부터 바꿔야 한단다. 진짜 가난은 돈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된단다. 댓글에 이렇게 남겨보렴. 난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다. 그 한 문장이 지금의 너와 더 나아진 미래의 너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될 거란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